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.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, 바로 모바일 보안 솔루션과 PC 보안 솔루션 통합 사업으로 유명한 이 라온시큐어라는 종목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요, 이 라온시큐어가 뭐 하는 기업인지, 그러니까 기업 개요부터 어떤 사업을 하고 매출을 어떻게 발생시키고 매출의 비중은 어떻고 뭐 실적은 어땠고 이런 것들 보지 않고요. 오늘은 이 가장 최근에 이슈들 좀 체크를 해보면서 제가 지난번 이 라온시큐어 기업 분석 영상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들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러한 내용들 토대로 해서 요번에 올라온 라온시큐어의 사업보고서 내용도 좀 같이 보면서 2023년도 확정된 실적은 어떤지 이 부분 같이 보고 향후에 이 주가 흐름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 겁니다. 혹시나 라온시큐어 기업 개요나 사업 개요 뭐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 데이업 채널 놀러 오셔서 제가 지난번에 촬영을 했던 라온시큐어 관련된 기업 분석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. 아마 저희 데이업 채널 영상을 좀 챙겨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지금 현재 유튜브에서 주식 유튜버라고 좀 활개치는 이런 좀 어떠한 세력들이 얼굴 다 그냥 영상 화면 뒤에 숨어서 목소리로만 우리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달라거나 리딩방 가입을 권유한다거나 금전 요구한다거나 이런 게 굉장히 지금 많이 좀 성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애들 때문에 지금 저희 데이업 채널 좀 어느 정도 피해를 보고 있는데, 저희도 저희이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, 우리 주주님들이 좀 피해를 볼까봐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자 보내시면 안 됩니다. 이거 보내시면 얘네 그 영업하고 있는 영업자들이 여러분 전화해서 리딩방과 금전 요구 이런 거만 요구하거든요. 그러니까 함부로 이 유튜브 그냥 시청만 하시고 문자 보내시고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런 거 꼭 명심을 하신 상태에서 저희 데이업 채널은 정말 이 100% 팩트 기반한 기업에 관련된 정보만 제공을 하고 있는 기업이니만큼 우리 여러분과 저희 데이업 채널이 힘을 합쳐야 돼요. 그러니까 저희는 100% 팩트 기반한 어떠한 이슈나 이런 자료 정보들을 우리 여러분께 최대한 이해하시기 쉽게끔 전달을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구독과 또 좋아요로 우리 데이업 전문가들 많은 응원 또 많은 성원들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사업 보고서 먼저 한번 좀 보시면요. 지난달 15일자로 올라왔던 사업 보고서였죠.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할 게 매출액과 영업이익 또 당기순이익 정도가 될 수가 있는데 숫자가 1의 자리 숫자까지 너무나 좀 난해하게 나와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좀 보기 쉬우시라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. 보시면요. 매출액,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 한번 좀 볼게요. 먼저 매출액 같은 경우에 21년도부터 23년도 약 3개년까지 계속해서 점진적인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근데 영업이익 보시면 이렇게 증가를 했다가 또 이렇게 또 적자로 전환이 됐어요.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흑자로 전환했다가 좀 23억 정도 소폭 감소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. 요거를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이 라온시큐어라는 기업 자체에서 공시를 올린 오피셜한 내용을 한번 좀 보시면요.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변동의 주요한 원인이라 해서 해외 시장 및 사업 다각화에 따른 투자 그리고 인력 충원으로 인한 고정비가 상승을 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투자 활동을 했다. 투자를 했다. 투자를 하면서 일시적인 비용이 좀 증가를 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런 투자는요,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 시대, 이 디지털 전환 시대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AI 시장이 커감에 따라서 데이터량도 정말 방대하게 많아졌죠. 이거를 우리가 빅데이터라 불러요. 그래서 이러한 빅데이터 속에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우리의 개인정보나 기업 대 기업 간의 어떠한 소스나 또 나라 대 나라로서의 어떠한 안보 위협과 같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 보안 산업 또한 계속해서 우성장하는 그런 산업군이거든요. 자, 이렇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라 하는 말이 있듯이 이런 AI 산업이 지금 전 세계 글로벌적인 산업을 이끌고 있는 산업 속에서 우리 보안 산업 또한 중요하다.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꼭 필요한 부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 라온시큐어가 계속해서 이 step by step으로 발맞춰서 같이 좀 이렇게 투자를 해 나가고 있다. 그리고 우리가 좀 고무적인 사실은요, 이 부분입니다. 여기 뭐냐면요, 지금 이제 각 증권사에 있는 뭐 각 애널리스트, 즉 전문가 이 집단에서 좀 전망을 하고 있는 라온시큐어 관련된 2024년 실적 예상, 컨센서스 예상치예요. 근데 어느 한 증권사에서만 이렇게 좀 예상치를 발표한 게 아니라 다양한 증권사에서 발표한 요 예상 수치를 평균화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이 있는 자료예요. 보면 매출액 증가할 거고요. 영업이익 흑자로 전환하는데 4개년 역대 영업이익 가장 최고치를 찍을 것이다. 이렇게 좀 전망하고 있고, 당기순이익 또한 다시 80억대 이상으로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그 다음 보실 건요, 오늘 장 끝나고 올라온 이슈였어요. 라온시큐어가 통합인증 옴니원 CX를 저변적으로 확대를 하겠다라는 건데, 요거 간단히 내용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내용을 한번 좀 읽어보시면요, 이 라온시큐어 자사 통합 인증 서비스인 옴니원 CX라는 이 솔루션이 정부 서비스 외에도 인터넷 청약이나 공기업 입사 지원, 또 보험금 환급, 또 성인 인증 등 다양한 분야에 도입이 되면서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예요. 근데 특히 삼성 월렛에서 모바일 신분증 이용이 가능해져서 저변이 더더욱 확대될 전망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박스 내용을 한번 좀 읽어보시면요, 2일 이 라온시큐어에 따르면요, 공인인증서가 폐지된 지난 2020년도 말 수많은 민간 인증 앱들을 하나의 창에서, 자, 이 하나의 창의 키워드입니다.
통합해주는 통합인증 서비스인 옴니원 CX를 출시를 했고요. 국세청 홈택스나 정부24 등 대국민 업무를 수행하는 이 기관의 통합인증 플랫폼을 구축한 바 있죠. 그래서 사실 어떠한 좀 이런 번거로운 서비스들을 이제 번거로운 로그인 과정 없이 네이버, 토스, 카카오, 패스 등 다양한 민간 간편 인증 앱을 선택해서 편리하게 본인 인증이 가능해졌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아마 <laughs> 좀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. 과거 같은 경우에 뭐 인증이라 뭐 인증이라 해서 굉장히 까다롭고 복잡한 절차들이 있었는데 이 옴니원 CX 덕분에 이게 하나로 좀 통합이 되면서 좀 다양한 이 인증 방법들이 생김에 따라서 요걸 사용하고 있는 우리 민간, 우리 일반 서민들이 좀 많이 편리해졌다, 이런 내용이죠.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좀 읽어보시면 정현철 라온시큐어 서비스 부문, 이 서비스 부문 사장이죠. 정부 서비스 외에도 공기업, 금융기관, 일반기업, 게임 커뮤니티까지 옴니원 CX 도입이 확대되면서 연말 정산부터 성인 인증까지 본인 인증이 필요한 수많은 서비스가 더 편리해졌다. 그러니까 저변이 확대됐다. 즉 활용도가 올라가고 요거는 곧 실적으로 반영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죠. 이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 또한 상승을 하겠죠, 여러분. 그리고 이 이슈도 한번 좀 보시면요. 라온시큐어가 국내 최초로 XR 기반한 실험동물 부검 실습을 특허를 출원했다는 이슈였습니다. 이거는 지난달 말인 28일에 올라왔던 이슈였고요. 이걸 통해서 이렇게 2022년 한 해 동안 약 500만 마리에 육박하는 실험동물이 실험체로 사용이 됐었는데 뭐 부검을 하거나 술기, 투여, 채혈, 마취, 안락사 등이 있었죠. 자, 근데 이제 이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요 XR 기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부검이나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특허 서비스를 출시를 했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. 이 부분은 이렇게 좀 간단히 보고요. 이제 좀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의 흐름 관련된 말씀을 좀 마저 나눠보자면 너무 과거 차트까지 분석은 하지 않겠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다 한 번씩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길이 관계상 지금 단편적인 이 관점에서 단기적으로 좀 확인되고 있는 지지라인과 저항 구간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우선은 이 지지라인 먼저 좀 살펴보면 이 검은 색깔 라인인 241선을 중간에 두고 이렇게 이탈했다 돌파했다 이탈했다 돌파했다를 반복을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추이는 241선 위에서 상회를 해주고 있는 추이이고요. 가장 최근에 좀 확인이 되고 있던 요 지지라인들, 지지를 받았었던 요 구간과 이때도 한번 또 이때도 이렇게 많이 좀 지지를 받았었던 구간이 2350원 요 구간에서는 지금 이제 좀 지지가 확인이 되고 있고, 요거를 조금 더 과거로 와보시면요, 요 과거에는 이렇게 저항 구간으로 좀 작용을 했어요. 저항. 근데 요거를 한번 돌파를 해주고 나서부터는 이제 요 구간에 좀 지지를 해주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1차적인 저항 구간 같은 경우에 가장 최근에 확인이 되었던 여기죠. 여기와 여기와 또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또 이 구간, 여기 보시면 약 2,600원 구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2,600원 구간이 약 1차적인 저항 구간으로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차 저항 구간은 여기죠. 2,800원 구간. 이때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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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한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하방 압력을 못 이기고 윗꼬리가 길게 길게 달렸었던 때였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 2,800원 구간인데 2,600원이 1차 저항 라인이라면 2,800원은 2차 저항 구간으로 여기가 가장 좀 두꺼운 저항 구간이다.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차트의 기술적 분석은 여러분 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. 저 또한 절대로 정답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저런 견해도 있구나 정도로만 간단히 참고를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. 오늘 영상의 내용이 우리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영상의 좋아요 버튼 그리고 저희 데이업 채널 구독 버튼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굳이 이 라온시큐어 말고 다른 종목 보유하고 계시더라도 저희 데이업 채널 한 번씩 놀러 오셔서 그 다른 해당 종목 검색하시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그런 영상들도 참고해 가시면서 투자 활동 이어가시면 조금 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